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세명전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11월 5일 지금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오후 3시 32분인데 제가 이제 장이 마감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영상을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된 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러한 자리에서 여러분들 추가 매수를 더 해야 될까? 아니면은 매도를 하고 그냥 정리를 할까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 꽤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런 분들이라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요 정보 여러분들 확인 안 해보시면 정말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큰일이 날 거예요, 정말로. 제가 이 정보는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공유를 다 드릴 거고, 요 자료죠. 요거 지금 개별 호재가 나왔습니다. 정말 강력한 개별 호재가 나왔어요. 저는 주가가 몇 배는 폭등이 나올 거라고 지금 보고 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010-2199-7372번 3명, 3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해당 정보 내용은 제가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보는 제가 100% 무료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거니까 반드시 꼭 한번 확인을 먼저 해보시고, 지금 개별 호재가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지금까지 나온 뉴스 내용 아예 없고요. 아예 새로운 내용이 좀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이 자료를 공유를 드리면 자료를 받아보시고 한번 이 관련 키워드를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다른 종목들이 막 몇 배는 폭등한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 정도로 강력한 키워드를 지금 재료를 가지고 왔다는 거죠. 강력한 재료를. 지금 여기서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매도 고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죠? 어떠한 선택을 하든지 간에 정보를 먼저 받아보고 나서 결정을 해도 사실 늦지는 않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맞겠죠? 그죠? 어떠한 중대한 결정을 내리려고 할 때 정보를 받아보고 나서 결정해도 여러분들 절대 늦지를 않아요. 꼭 확인을 해보시고 중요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진짜 몇 배는 갈 수 있는 초대형 호재가 나왔는데 이걸 우리 주주님들이, 특히나 주주님들이 모르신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안 되겠죠? 그죠? 저는 이 정보를 여러분들께 좀 선물을 드린다라는 좀 기분 좋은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겁니다. 기분 좋은 마음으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정보 우선적으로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하시고 소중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강력한 호재가 나왔어요. 정말로 몇 배는 폭등이 나올 겁니다. 개별 호재. 자, 이 자료 010-2199-7372번 3명, 3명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해당 정보 내용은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선물 하나 딱 추가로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로봇 시장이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대통령이 찍었다, 뭐 KB운용 AI 로봇 ETF 순자산 3개월 만에 2배로 올랐고 석 달 만에 2배로 증가했습니다. 지금 로봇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전망이 좋죠. 우리나라 대통령까지도 지금 밀어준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로봇 산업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근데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가치주, 정말 산업 확장도 넓혀가고 있고 주가가 한 10,000원에서 못해도 20만 원은 갈 수 있는 정말 강력한 그런 기업이 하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하나만 찍어서 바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 봐보세요. 요거는 이제 에코프로죠. 2차전지 관련주인데 재료랑 이제 시세, 이때도 되게 2차전지주가 각광을 받았잖아요. 3000% 상승하고 500% 상승하고 1000% 상승하고, 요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죠? 정보, 그리고 재료입니다. 그리고 바로 시황이겠죠. 이 모든 삼박자가 맞춰준다면 요렇듯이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하는 요런 현상들 여러분들 경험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바로 저는 차기 주자로서 바로 로봇 관련주들이 이러한 모습을 보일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 종목 차트입니다. 자, 지금 거래량과 거래대금 꾸준히 터져주면서 아주 아름답게 매집하는 요 구간 바로 확인이 되시죠? 정말 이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 이게 정부에서까지 밀어주게 되면은 어디까지 주가가 날아갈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진짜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국내 로봇 기업 또한 상반기 실적, 매출, 수익성 모두 빨간불이며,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의 로봇 산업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2029년까지 연평균 무려 45.7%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로보틱스 시장도 2030년까지 무려 800억 달러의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테슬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 세계적인 로봇 기업들이 존재하면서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로봇 자동화가 집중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와 시너지를 효과를 내면서 로봇 기업의 성장이 뚜렷한 가운데 과연 우리나라 국내 주식 중에 큰 상승을 일궈내 큰 수익성을 가지고 올 종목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25년 대박 종목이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 제가 이 정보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고마움의 표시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말 나는 받아보고 싶다, 정말 큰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010-2199-7372번 로봇입니다. 로봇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봐왔던 기업 방문까지 하고 리포트까지 쓰고 했던 그 제 보물 같은 이 정보를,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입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010-2199-7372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로봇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가치주로 가져갈 수가 있고 큰 수익이 날 수가 있는, 여러분 은행 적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010-2199-7372번 로봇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 관련된 종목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